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자 바이블의 안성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성 성조의 원리에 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성 성조의 원리, 왜 특정 한자가 이성의 성조값을 갖는가, 여기에 관한 책이 없었습니다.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제 공개를 해드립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중국어에 이제 사성의 성조가 있고, 예, 성조의 모양이 도레미파솔 음계상에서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은 이성 성조에 대해서 보십니다. 예, 이성 성조의 모양에서 이제 성조의 원리를 도출하기 시작합니다. 일성도 막 그래, 마찬가지였죠. 예, 이성 성조의 모양을 보시면 어, 레와 미 사이, 뭐 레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레에서 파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이제 사성의 성조 중에서 성조의 모양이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성조의 모양이 위를 보고 있죠. 예, 위를 보고 있습니다. 위를 향하고 있죠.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위로 오르는 소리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뭔가를 든다, 예, 들어 올리다, 예, 아, 든다, 들어 올리다라는 거는 이제 감사하다, 찬양하다 이런 뜻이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성의 성조는 일성의 성조가 하나님의 속성, 예, 하늘같이 높은, 예, 한결같으시고 변함없으시고, 예, 의로우신, 예, 그런 하나님의 속성의 성조라 그러면 이성의 성조는 감사와 찬양의 성조입니다. 하늘을 보는 성조입니다. 예, 이성의 성조값을 가진 세 개의 한자를 또 예로 들었습니다. 예, 신신, 하나님 신이죠. 예, 이성입니다. 션, 션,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소리죠. 그 다음에 열십, 예, 십자가십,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이 열십자, 역시 이성입니다. 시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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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 같은 성조값을 갖죠. 예, 십자가. 그 다음에 사람, 이성입니다. 렌, 렌, 예, 사람인자. 이 세 가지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하나님, 예수님, 사람 모두 다 이성의 성조값을 갖고 있습니다. 션, 시, 렌, 예.
이 이성의 성조를 제가 이제 감사와 찬양, 하늘의 뜻을 생각하는 그런 성조라고 이제 명명을 어, 붙입니다. 어, 이 이성의 성조를 어, 대하면 이제 솔로몬이 생각납니다. 예, 솔로몬이 누굽니까? 예, 다윗의 아들이고, 예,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어, 임금이었죠. 그러나 이제 천명의 이제 처첩과 예, 어, 세상에서 가장 부자였답니다. 예, 어, 하여튼 그런 축복받은 왕이었는데, 이 솔로몬이 지은 이제 전도서, 잠언 전도서가 있죠. 그 전도서 어, 일 장 이 절이 생각납니다. 예. 어, 솔로몬이 그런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렸어도 예, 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무지하게 많이 했습니다. 예. 그 우상숭배, 예, 이방 여자들이 우상을 이제 집안에 갖고 들어오는 것을 허용을 했죠. 예. 그런 이제 우를 범하기도 했는데, 이 솔로몬이 이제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laughs> 인생 말년에 아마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 예, 그렇게 세상이 헛되다. 예, 온갖 그 권세와 부귀 영화를 누려도 예, 그렇게 고백을 한, 한 것이 생각이 납니다. 예, 그러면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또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아, 솔로몬의 고백이라고 봐도 되겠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거랍니다. 이게 솔로몬의 고백이었는데 가장 지혜로운 왕이 그런 고백을 평생에 인생사가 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지 않은 것은 뭐가 있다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이 사람의 본분, 예, 렌, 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 예수님의 본분이 예, 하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예, 그런 일에 이제 힘썼고 그것을 이제 세상에 전하셨죠. 우리 사람도 그렇게 살라라는 뜻이 이 이성 성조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제가 너무 성경 말씀적으로 해석하니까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드렸다시피 한자에는 이 성경 말씀에 지문이 남겨져 있습니다. 이 성조에 이르기까지 그렇습니다.
자, 이성 성조의 원리 개별적으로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일성과 똑같이 어, 모든 한자, 예, 간체자는 개별 글자의 의미가 예, 성조의 값을 지배합니다. 개별 글자의 의미는 이제 부호적으로 어, 제가 말씀적으로 어, 글자마다 해석을 해 드릴 겁니다. 예, 모양으로도 보지만 예, 부호적으로 보는 것이 어, 좋습니다. 예, 그것이 모든 한자를 푸는 열쇠가 됩니다. 자, 성조는 이성의 성조의 모양에서 출발했죠. 예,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레에서 솔 쪽으로 올라가는 소리죠. 그래서 이성의 소리는 위를 보는, 위로 향하는 어, 그런 어, 소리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위를 보고 위로 향하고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죠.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에 위로 오르고 올라가는 소리입니다. 예, 이게 성조의 모양에서 도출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본 개념, 들다 올리다, 감사하다, 찬양하다. 예. 들다 올리다, 감사하다, 하늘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의미가 이제 파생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본 개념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기본 개념에서 이제 삼 단계로 개념을 확장하죠. 예, 자연스러운 이제 언어 논리적으로 예, 이제 유추하면 이런 이제 개념들이 확장이 되는데, 이 위를 보는, 위로 향하는, 여기서는 이제 어디로 보는 겁니까? 저 높은 곳에 존재하는 존재를 바라보는 거죠. 예, 저 높은 곳에 존재하는 존재를 바라보는 겁니다. 근데 그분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어, 전능하시고 흠이 없는 분이시죠. 모든 것을 가지신 분입니다. 예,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시죠. 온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을 가지신 전능하시고 흠이 없는 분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개념들이 자연스럽게 도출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는 이제 하늘의 뜻을 생각하는 겁니다. 예, 기도하는 겁니다. 예, 하늘의 뜻을 생각하고 기도하는. 예, 반면에 이제 역으로 이제 이성의 성조값을 가진 한자들을 보면 이 하늘의 뜻을 생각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역으로 하늘에 대적하거나 하늘에다 대고 삿대질하는 <laughs> 사람들도 있죠. 예, 절망에 빠지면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예, 이성의 성조값을 가지는 한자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대로 하늘에 대적하고 삿대질하는, 예, 예, 그런 의미가 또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반대적인 의미가 되겠죠. 아, 이 모든 일들이, 이 모든 일들이 인생사에 왜 이럴까? 예, 생각해 보셨죠? 예, 심오하고 깊고 어렵습니다. 예, 왜 이런 일들이 인생에 생길까? 예, 심오하고 깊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오르고 올라가는, 예, 어, 이거는 위로 오르고 올라가는 이거는 사람의 어떤 높이, 어, 지향하는, 뭔가를 지향하고 따라가고 존경하죠. 예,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이런 존재가 있습니다. <laughs> 어렸을 때는 골목대장을 쫓아가죠. 예, 골목대장이 어, 따라갈 만한, 존경하는 존재가 어, 되었기 때문에 저도 어렸을 때 <laughs> 동네 골목대장이 있었습니다. 예. 딱지하고 구슬만 해도 엄청나게 갖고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위로 오르는 올라가는 이거는 지향하는, 따라가는 이런 아, 뜻으로 이제 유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바라기 때문에 그런 거죠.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 그래서 쫓아가는 거고 존경하는 겁니다. 그 결국은 뭘 원하는 겁니까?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잡고 완성하고 종결하는 일들을 성취하는 겁니다. 예, 이게 이제 사람은 이런 속성을 가지죠. 두뇌가 있고 예, 어, 능력이 주어졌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이런 일들을 어, 수행을 합니다. 뭔가를 간절히 바라고 원해서, 원해서 붙잡으려고 하고 완성하려고 하고 그것을 끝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다 올리다의 의미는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몸의 일부분, 신체의 일부분을 이제 굽혔다가 다시 드는, 예, 몸의 일부분, 신체의 일부분을 다시 드는, 정신을 고양하는, 예, 드는 거죠. 신체나 어, 마음이나 정신을 이렇게 고양하고 드는 그런 뜻이 되고, 어, 이는 뭔가를 진실로 노력하는, 취하려고 애쓰는 자의 태도입니다. 아, 이런 사람이 인생에서 이제 높은 가치나 좋은 것을 추구한다는 의미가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몸의 일부분을 드는, 정신을 고양하는, 진실로 노력하고, 취하려고 애쓰고, 높은 가치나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예, 이런 개념값들을 가지는 어, 의미의 한자는 이성의 성조가 되는 어, 겁니다. 글자마다 이 성조의 원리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이 시간에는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삼 단계로 개념이 확장이 돼서 성조의 값을 결정하는 개념 요소가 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어렸을 때 어, 부모님을 이제 쫓아가고, 예, 존경하고, 예, 따라가죠. 예, 솔로몬의 말씀처럼, 예, 전도서의 말씀처럼 이성의 성조는요, 어, 하늘의 뜻을 생각하고 어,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이 사람의 본분, 예, 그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